이번에는 피부에도 신경 써야 되겠죠? 자, 이 토너를 솜에 짜줍니다. 듬뿍 피부결을 정리해 줄게요. 자, 다음에는 세럼을 바를 거예요. 이 세럼을 기초를 탄탄하게 해야 메이크업이 오래 지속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초 케어를 열심히 한답니다. 어, 촉촉해. 자, 기초 케어를 잘 해주신 다음에 이제 베이스를 바를 겁니다. 짠! 요 아이입니다. 음, 굉장히 고급스럽죠? Black and gold. 이 비비크림에는 정제수 대신 편백수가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보호 및 살균 작용에 탁월해서 편백나무의 피톤치드의 성분이 유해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생기 있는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무려 아홉 가지 피부에 자극되는 아홉 가지 유해 성분을 빼고 피부 재생에 좋은 세라마이드, 판테놀 등이 들어있어서 피부과 시술에 또 혹은 뭐 레이저 치료 후에 발라도 무해합니다. 아주 걱정이 없어요. 그런 아주 똑똑한 아이예요. 그리고 일반 베이스 제품과 달리 이 비비크림에는 피부 재생을 촉진시키는 유효 성분을 흡수시켜서 메이크업인 상태에서도 피부의 재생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촉촉하지만 뭔가 끈적임은 없고 산뜻하게 마무리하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지금 바르는 느낌이 <laughs> 너무 좋아서 계속 여러 겹 덧바르고 있는데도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듬뿍듬뿍 발라서 흡수시켜주세요. 성분이 좋아서 그런지 뭔가 발랐을 때 피부가 굉장히 건강해 보이고, 사실 제가 피부에 홍조기가 있거든요. 근데 이 비비는 그 홍조기를 아주 싹 다 가려줬습니다. 오늘도 저만의 뷰티 팁을 짧게나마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또한 더 좋은 뷰티 아이템, 핫한 뷰티 팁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laughs>